안녕하세요, 신바리슈입니다. 올해도 트래비스 스캇이 스니커신을 달굴 것 같습니다. 조던 원 obsidian coloring을 사용한 low 제품을 착샷으로 선보이기도 했고, 또 다른 모델은 조던 원 프라그먼트 트래비스스캇 판자 협업 모델입니다. 가격이 오르는 요소들을 때려박은 이 모델은 조던 원 하이 샘플 제품에서 컬러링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. 조던 원 low와 high 모델은 아직 출시일이 정해지지 않았지만 올해 안에 선보일 것 같습니다. 가장 가까운 시기에 트래비스스캇 콜라보레이션 제품이 나온다면 조던 육 모델일 겁니다. 이천십구 년에 나온 올리브 컬러의 조던 육에 이어서 좀 더 연해진 카키톤의 컬러링을 가진 모델이 사월 삼십일쯤 발매 예정을 앞두고 있습니다. 의류 컬렉션도 같이 나온다고 하는데요. 유아부터 성인까지 패밀리 사이즈로 나온다고 하고, 조던 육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올해가 삼십 주년을 맞이했기 때문에 수량도 어느정도 받쳐줄 것 같습니다. 에어맥스 원 트래비스스캇 콜라보 모델이 출시 시기와 컬러링 루머가 있습니다.
He rates.
다 다섯 가지 컬러로 출시될 거라며 mockup 이미지를 공개하였으며 십이월 holiday 시즌에 출시될 거라는 루머 소식을 전달했습니다. 에어맥스 원 시리즈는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은 모델은 아니지만 작년에 출시한 에어맥스 이백칠십 리액트도 트래비스 스캇이 살린 전적이 있으니 에어맥스 원 시리즈도 핫한 스니커 모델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 한 족이라도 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신바리슈였습니다.